자신을 용서하는 마음으로. A씨는 사회생활을 하면서 직장 동료로부터 너무 큰 상처를 받았다. 그 상처를 준 동료 때문에 몇 달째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지만 여전히 힘들어한다. 주변의 많은 조언들은 용서해라 라는 말이었다. 용서하게 되면 마음이 자유롭다는 것이다. 그래서 용서하려고 하지만 잘 용서가 안 되는 자신을 보면서 마음이 넓지 않고 아량이 없는 사람인지를 스스로 고민하고 괴로워한다. 우리에게 아픔이나 상처를 준 사람을 생각할 때 힘들어하고 정신적으로 무너지는 사람들이 많다. 상처를 주는 사람을 변화시킬 수는 없기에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괴로워하고 힘들어하면서 그 충격으로 정신적인 치료를 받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가. 그리고 많은 경우에 이런 얘기들을 듣게 된다. 그럼 몹쓸 사람을 용서해라. 용서의 힘은 무한하다. 용서를 하면 자유로워진다. 그래서 용서하려고 하지만 용서가 잘 되겠는가? 그러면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자신이 더 괴로운 경우이다. 우린 평범한 인간이다. 우리에게 깊은 상처와 아픔을 준 사람을 어떻게 쉽게 용서할 수 있는가? 의식적으로 용서한다고 말은 할 수 있겠지만 그것이 진심으로 하는 소리일까? 성인 군자도 아닌 평범한 보통 사람이 무슨 해탈의 경지에 오른 양 상처를 준 사람을 쉽게 용서한다는 것은 쉬운 일도 아니고 지속 가능한 일도 아니다. 한순간 용서하겠다는 마음이 들 때도 있겠지만 그것은 몇 초, 몇 분, 길어봤자 몇 시간짜리 마음이다. 상처 준 사람은 용서가 잘 안 된다. 하지만 용서는 꼭 필요하다. 물론 대단한 내공을 가진 사람은 그 상처 준 사람을 용서할 수도 있겠지만 보통 사람은 잘 못한다. 그렇기 때문에 어설프게 상처 준 사람을 용서한다는 생각을 하지 말고 자기 자신을 먼저 용서하고 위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첫 번째 행동이다. 그런 상처를 준 사람이 만만하게 보였던 내 자신을 용서하고 배신하는 사람을 못 알아보고 속내를 보인 내 자신을 용서해야 한다.
자신을 스스로 용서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자책감이나 후회가 깔려 있어 그 상처 준 사람을 극복할 수가 없다. 남을 용서하기 전에 나를 용서해야지만 상처 준 남을 마음에서 온전히 버릴 수가 있다. 남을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처 준 사람을 우리 마음에서 비워낼 수 있다는 것이다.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먼저 자기 자신을 용서하고 위로하는 것이 첫 번째이다. 상처를 준 남을 용서하기 전에 자신을 용서해야지만 그 상처를 온전히 잘 극복할 수 있기 때문이다.